자, 줄 서세요, 줄 서. 다 들어가실 수 있으니까 줄 서세요, 줄 서. 이렇게 하면 오히려 더 늦어집니다. 줄 서.
여러분,
개소리 집어쳐!
이번에 하던 연극은 전주의 국가를 열렬히 찬양하는 연극은
지금 좌우의 중요한 게 아닙니다. 문제는
심영의
아야! 날려라!
심영이 내가 없으면 만들어서 그래도
아, 없다고요.
란 말이야!
아휴, 어머니 빨리 저 애비 없이 아휴, 영락없이 여기서 죽게 생겼구만. 아이고.
없으면 만들어서 그래도
란 말이야!
이보시오, 이보시오, 의사 양반.
아, 그러니까
여기 이쪽에
성 관계를 할 수가 없어요.
의사 양반
본인 심영께서
좀 가르쳐주시오.
어, 하, 조, 병실을 만들어 주마. 하, 몸
는 아무나 하는 줄 알아?
니 선생 안 몸 따로 가로 심영 할수.
이란 말이야!
이 연극의 주인공 본인 심영과 소리 집어쳐! 본인 심영 오늘만을 기다려
라고.
여러분, 본인 심영과
김다희 패들 저는
무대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.
어차피 죽어야 할 목숨이야. 우릴 원망하지 마라.
김단호 여보, 길게 얘기할 거 뭐 있습니까? 빨리 죽이고 갑시다.
이봐,
김두한 대장
이게 줄 아시오?
뭘 저는
무슨
무슨?
1972년 11월 21일.
아이고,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?
내 총 거짓말 안 하거든? 쏩시다.
아니다.
심영 가 나한테
저리
사람이면 은공을 알아야지. 병실 만들어 주마 하 주다 영 다시는 위를 는 다.